자, 계속 배를 얻기 위한 여정.
이 근방에는 붉은 고래 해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일차도 벌써 두 시간 남았는데, 야, 설마 이거 들어가지고 날라야 돼? 실화야? 아, 이 퀘스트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할게요. 개 쓰레기 퀘스트 이거.
근무 중 이상 무.
아니야, 안 할 거야. 아, 아니구나. 다른 퀘스트구나. 아하, 다른 퀘스트군요? 멍청했죠?
덤벼라!
치명타율 글쎄, 맞춘다고 맞춰지는 건 아니라서 <laughs> 보스몹 따라, 레이드에 따라 또 특성을 다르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는 일단 찍어봐야 알 것 같아요. 만렙 찍고 레이드 좀 봐야 알 것 같아. 아, 바드랑 같이 다니고 싶다. 뭐야 얘는. 아니, 나는 약탈품을 수거하고 싶을 뿐인데. 야, 겁나 따라오네. 아, 임마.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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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Yes. 아, 왜 이렇게 쫓아오지?
가봐야겠다. 아, 키사메 왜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아, 질척대네 진짜.
근무 중 이상 무.
아, 또 멀리 있네요.
언제쯤 휴가를 받을 수 있지?
자꾸 걷는데 이렇게 벽에 낑기냐.
너, 넌 누구야? 케네, 네가? 폭탄을?
아, 여기까지 쫓아왔어. 또 때리고 튈라고 이 자식들. 이 새끼들 맨날 쫓아와가지고 때리고 튀더라고요. 열받게.
오, 팔로워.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냥 그걸로 끝인가?
그래, 바로 이거야. 내가 꿈꾸던 모습이었어.
늘어나는 팔로우.
바위 동굴. 오. 아, 그래픽이 좀만 더 좋으면은 좋을 것 같다. 어, 크로커니스 해변. 어, 뭐야, 느낌이 있어.
누구냐, 넌? 이건 선... 넌 누구냐? 이 표식을 알고 있다면.
와, 왕모 하드에서 저 한, 글쎄요, 내구도 다 박살나고 포기했거든요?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시간 아까워요, 시간.
아... 어?
야, 여긴 왜 다 여해적이야?
선장님이 무사하셨다니 다행이다.
여기 좋은데?
자, 그럼 동료들을 빨리 찾아서 계획대로 작전을 진행해야 해.
왜 실리안이 같은 아군으로 만들려는지 알 것 같아. 뭐야 이거.
어이, 여기다! 여기! 항해사인 로사가 동료들을 구하러 혼자 해적 소굴로 들어갔어. 동료를 모아서 로사를 도와줘. 우리는 원래대로 계획을 진행한다고. 레티에게 전해주는 것도 잊지 말고.
어, 여기 던전 있네요. 크라잉 스톰? Come on. Come on. 나 스킬 잘 찍은 것 같아.
오데마는 찾았어? 로사가 혼자서 동료들을 구하러 갔다고?
뚱띵. 뚱띵.
오, 팔로워. 아, 그냥 그걸로 끝인가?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파.
어, 얘들 사거리가 좀 긴데? 뭐야? 뭐지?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이건 확실히 선장의 표지. 동료들을 만났다고?
소환을 한 번에 한 마리씩밖에 못해요.
아, 연락이 닿아서 다행이야.
다른 소환물을 소환하면은 사라집니다. 기존에 소환해놨던 게. 그래서 사실 그렇게 막 몸빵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막 이래서 레이드 아님, 레이드? 여하튼 지금은 안 찍고 있어요. 지금은 그냥 광역기 쫙 찍는 게 좋아서. 뭐야 뭐야, 몹을 뭐 얼마나 끌고 다니는 거야? 깜짝 놀랬네.
적은 여기 있다.
여기 몹이 많네요. 되게 몰려있네. 낙사하기에 나쁘지 않은 곳이다.
선장이 말한 우린 동료들을 구출하기 위해 상륙을 준비하던 참이야.
야, 무슨 간부들이 다 여자야. 남자다.
뜬. 어, 이거 경험치 많이 주네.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건 또. 어, 뭐야, 일 번 아직 안 깨졌어? 깨졌죠?
신호를 보내라고? 베냐 부선장이 그런 말을 했다는 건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귀찮게 구는군.
와리와리, 와리가리. 이게 무슨 여기까지 와.
신호다!
선장님이 돌아오셨다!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서 이놈들을 처리하고 선장님을 도우러 가자!
역시 해적하면
자, 다들 도착했군. 저기 전투가 시작됐어.
캐리비안에
빨리 가자!
브금 틀고 싶다. 나중에 가야겠네. 아, 레벨업 한 줄 알았네. 생활 레벨업. 아니, 찍을 게 없어. 됐어.
안 찍어. 아마 배는 삼십육 레벨 때 얻을 것 같아요. 항해는 좀 더 걸리지 않을까?
왔군.
모르겠네.
<laughs> 백년은 만나봤나? 아, 왔군. <laughs> 백년은 만나봤나?
아, 아, 아무리 그래도 결국은
저 이상한 놈을 알고 있나? 붉은 고래 놈. 어서 가. 나도 곧 따라갈 테니.
방금 스킬 포인트 주는 퀘스트 있었던 것 같은데.
어서 가. 나도 곧 따라갈 테니.
아, 맞네. 스킬 포인트 두 개 주죠. 무조건 깨야 됩니다. 만렙 돼도 스킬 포인트는 찍어야 돼? 만렙 언제 됨? 정말 열심히 내일 하면은 내일 정말 거의 끝 무렵에 찍을 수도 있을 테지만 사실 조금 힘들지 않을까. 사 일차는 돼야 찍을 것 같아요. 사 일차 오후 안으로? 나름 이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음, 뭐냐. 뭐 자꾸 생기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해골이야?
여긴 뭐야? 쫓아오는 게 많아? 와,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아니, 피닉스 처음 <laughs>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보물 상 자. 아! 끝이야? 뭐 없어? 실망. 어, 그래도 잡몹 잡아서 템 먹었네요. 피닉스가 왜 이렇게 멋있어졌는지 모르겠어. 분명 이 정도 아니었는데. 맞다, 말스킬 좀 바꿔야겠다. 급소타격, 약점 포착. 음. 자, 스킬 포인트 물약 얻었죠?
깊은 바다의 재기를 보여주지.
바로 뭐 찍을 거 있나? 아, 물의 정령도 괜찮은데. 달달한데. 아니야. 쏜살 바람새 부터 찍겠습니다. 저게 그나마 이제 tripod 삼 단계가 좀 괜찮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자, 스토리 미션.
어, 멋있어, 뭔가. 아따, 깔끔하다. 뭐야, 일로 못 가? 아, 난 일로 갈 수 있는 줄 알았네.
우리가 언제까지 두고 볼 줄 알았나?
그만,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잘 모았다.
단숨에 찔러주지.
온다. 이 부분은 봐야죠. 이 차 트레일러에 나왔던 부분. 좀 멋있더라고요.
나를 적으로 두다니 어리석구나. 선장은 어디에 있지?
사, 살려주십시오.
묻는 말에 대답해!
에디님은 크라잉스톰에 제발 목숨만을 살려주십시오.
호호, 야, 단호하구만.
크라잉 스톰으로 간다.
알겠습니다. 저도 크라잉 스톰에서 만나도록 하죠.